안녕하세요. 팥빙수의사입니다. 저는 작은 동물만을 진료하는 닥터미니 전문병원에서 개, 고양이를 치료하지 않고 어, 팥빙수만큼 작은 동물만을 진료합니다. <laughs> 예, 이제 작은 동물이라 하면 이제 햄스터, 고슴도치, 다람쥐 이런 아이들이 떠오르시죠. 저는 그 중에서도 하늘다람쥐 전문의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하늘다람쥐의 큰 눈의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미국 하늘다람쥐는 자외선을 보는 시력이 있고 게다가 어둠 속에서 색을 구분한다는 설명 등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이런 하늘다람쥐가 보는 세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다람쥐의 눈으로 꽃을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사람이 볼 땐 노란색인데 하늘다람쥐의 눈에는 꽃이 붉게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꽃은 이제 벌을 유혹하기 위해서 자외선으로 얘들아 나한테 꿀이 있어 이리 와 라고 표시를 한 거기 때문이죠. 이게 쉽게 말하자면 꽃의 수액이에요. 음, show me the honey. 어, 나한테 꿀이 있으니 이런 거죠. 이제 새들도 마찬가지로 짝짓기를 위해서는 이제 서로를 유혹하는 수단으로 몸에 자외선 수액을 보여주기도 해요. 그럼 만약 새들의 몸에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새는 짝짓기에 실패해요. 그 새는 독수공방을 해야겠죠. 그러면 어, 그럼 하늘다람쥐는 벌이나 새가 꿀을 찾거나 짝짓기 하기 위해서 가진 능력을 왜 탑재했을까요? 하늘다람쥐가 서로 유혹하기 위해서요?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하늘다람쥐가 초음파로 대화를 해서 서로를 부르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외선 페인트를 칠하면은 오히려 어둠 속에서는 누군가의 표적이 될 수도 있어요, 하늘다람쥐가. 그래서 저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 수백 마리의 하늘다람쥐한테 자외선을 직접 다 비추어봤어요. 그 결과 하늘다람쥐에게 자외선을 발하는 부분이 서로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이제부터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사진이 서로 다른 두 마리의 하늘다람쥐인데 다르죠? 어, 배 부분도 볼게요. 배 부분도 서로 다르죠? 어, 머리를 보면 머리도 자외선으로 비출 때의 무늬가 다릅니다. 어, 즉 하늘다람쥐의 머리, 등, 배 부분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저희 닥터미니 전문병원에서는 이렇게 하늘다람쥐마다 자외선으로 보면 몸의 색 무늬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하늘다람쥐의 주민등록증 사진을 만드는 것에 활용하고 있어요. 하늘다람쥐를 키우시는 분들도 자신이 키우는 하늘다람쥐를 외모만 보고 구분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 하늘다람쥐에게 자외선을 비춘 후 사진을 찍어두시면 아, 이게 내가 키우는 우리 애다 라고 이제 머리, 배 등에 있는 고유한 무늬를 보고 쉽게 구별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늘다람쥐는 멀리서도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누군가 날아가고 있어도 슬쩍 보는 것만으로 어, 저기 저거 제임스다, 어, 제 제시카다, 안녕 제시카야, 이렇게 명찰을 보는 것처럼 자외선 무늬만 보고도 친구들의 이름을 다 구별해낼 수 있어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하늘다람쥐가 소리를 내면 누군가한테 들키겠죠? 냄새도 마찬가지예요. 고유한 냄새를 풍기면 누군가는 그 냄새를 맡고 사냥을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자외선으로 서로를 표식, 표기하면은 다른 포유류나 설치류가 하늘다람쥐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알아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 조용히 서로 구별하는 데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어, 그렇다면은 이게 이제 새들한테는 들키지 않을까요? 새는 자외선을 보니까요. 어, 오히려 새는 자외선을 보면은 먹이로 보는 게 아니라 새로 봐요. 동료들인 줄 알고 자외선이 없는 다른 대상을 사냥하러 갑니다. 쉽게 말해서 하늘다람쥐가 나 여기 있지 하고 자외선 무늬를 새한테 보여주면 그게 사실은 하늘다람쥐가 새한테 나 새로 보이지 않니? 라고 새인 척을 한다는 말입니다. 새는 멀리서 하늘다람쥐를 보면 아, 먹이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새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사냥을 안 해요. 신기하죠? 이 방법으로 하늘다람쥐는 오히려 자외선을 보여주면서 부엉이인 척 흉내를 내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외선을 보지 못하는 다람쥐나 너구리한테는 이 방법이 안 통합니다. 이제 물론 뭐 다람쥐나 라쿤한테 쫓기면은 날아서 도망을 가겠지만, 근데 이제 만약에 하늘다람쥐가 사는 굴이 들켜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굴에 다람쥐나 청설모, 라쿤 이런 애들이 찾아오면 아무리 하늘다람쥐라도 사냥당하는 것으로부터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늘다람쥐는 얘네들이 활동하는 낮에는 그냥 활동을 안 해요. <laughs> 야행성이 되길 선택했죠. 이 자외선 무늬는 미국 하늘다람쥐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우리나라 하늘다람쥐는 자외선을 보지 못합니다. 아직까지 알려진 바로는 전 세계에서 글라우코미스라는 학명으로 시작하는 미국의 하늘다람쥐만이 자외선 시력과 초음파 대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하늘다람쥐, 일본 하늘다람쥐, 중국 하늘다람쥐한테 자외선을 쏘여도 형광빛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로 자외선은 A, B, C 세 종류가 있는데 그중 높은 파장인 A 파장을 인공적으로 사람이 만들 때 형광핑크로 보이는 것이지 실제로 자외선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늘다람쥐가 하늘다람쥐를 볼 때 이제 저희가 보여드린 사진처럼 형광핑크로 보는 게 아니에요. 하늘다람쥐끼리 서로를 볼 때는 하얗게 보일 수도 있고 노랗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늘다람쥐는 초음파로 대화하고 자외선을 보고 하늘을 활공하죠. 이 정도면 거의 히어로 수준 아닌가요? 언젠가 하늘다람쥐의 유전자를 지닌 슈퍼히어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예, 이렇게 작은 동물들 이야기가 재밌었나요? 이상 팥빙수의사였습니다.